아, 이거 말해도 되나? 아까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홉 선배님이 딱 이제 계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랬는데 범규! 머리가 왜 이렇게 많이 길었어 범규! 막 이래가지고 아, 이번에 장발이어가지고 기르고 있다. 범규 머리 잘 어울리는데 안 불편해? 이래가지고 아, 조금 덥긴 한데 괜찮아. 범규 사진 나온 거 다 봤는데 잘 나왔던데? 막 이래가지고 <laughs> 아유 감사하다고 했었거든요. 잘 어울린다고 해주셔가지고 조금 용기를 찾았습니다. 가끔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치면은 되게 좋은 말 많이 해주세요. 칭찬도 해주시고. 그래가지고 제가 물어봤거든요. 형님 이번에 저희 사진 나온 거 보셨습니까? 3개 다 봤어요? 이러니까 다 봤지? 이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하고 왔거든요. <laughs>